반갑습니다. 도전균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스킬을 좀 바꿔볼게요. 일단 진격타를 일 번에 갖다 놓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폭장을 아무 때나 갖다 놓고 이렇게 진격타 일 번, 칠면 공격 이 번, 그리고 좌클릭의 천지검법, 그 다음에 용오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진격타는 이동할 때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칠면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하면 딜이 들어갑니다. 이게 주딜입니다. 그리고 좌클릭은 공격 부족할 때 사용하시고, 용오름은 몹을 이렇게 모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 가죠. 진격타 하시고요. 해탈 사용하시면은 좌클릭하면은 조금 짧은 거리를 이동 가능하거든요. 이렇게 몹이 좀 모이면 용오름 치고 이렇게 폭발 작동 하시면 됩니다. 쿨이 좀 잘 오기 때문에 바로 바로 폭발 작동 하시면 됩니다. 바로바로 이동기 돌리고요. 이렇게 용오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폭발 작동 가주시면 됩니다.
넌 패배했다.
밑에 층이 몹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위에서 그 게이지를 좀 많이 주는 몹이거든요.
준비되지 않았어.
그래서 잡으면서 가시면 됩니다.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거의 일 번하고 이 번만 사용하면은 다 깨지기 때문에
아직 아니 영원의 물결 안에
용오름 정도만 잘해주시고 혹시 공격 부족하시면 좌클 정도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좀 몹이 좀 많네요. 자, 올라가죠. 저기는 뭐 너무 머네요.
제대로 들어갔군.
내려가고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폭장이 굉장히 재밌는 빌드인데 이렇게 막고 잡고 이게 좀 제약이 좀 많아가지고 잘 하진 않는 그런 빌드입니다. 좋아하시는 사람들도 좋아해.
영원의 물결 기다리 부서지거라.
이렇게 이렇게
공격이 충분치 않아.
공격 조금 수급해주시고 안 해주시고
넌 패배했다.
그것도 있네요. 버프, 해탈은 중간에 콜 날 때마다 사용해 주시면 돼요. 내려가죠. 해탈 한번 사용해 주시고. 굉장히 매력 있는 빌드인데 제약이 좀 많아서 사용하지 않는, 많이 사, 쓰지 않는.
영원의 물결 부서지거라. 아직 안 되겠.
보스 나왔고 대기 타고 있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